봉합 국면으로 접어드는 듯했던 신구 권력 간 갈등이 대우조선해양 인사 문제를 매개로 또다시 충돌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수위가 청와대를 향해서 알박기 인사라고 비판을 하자 청와대가 모욕적이라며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이 시각 정치권 이슈 김재섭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 임세은 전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대변인과 함께 짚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상황이 또 안 좋아졌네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이제 뭐 앞서서도 저희가 이와 관련된 논쟁들이 사실 많았는데 아무래도 당선인은 정치적 권한을 주장하시는 거고, 왜냐하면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이라는 큰 배를 이끌고 가야 되는 그 함장의 입장에서 자신과 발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인사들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또 같이 하고 싶어하는 의지들을 사실 대통령께 표현을 하는 상황이고, 반면 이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법적인 권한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인사권에 대해서는 적어도 임기까지는 어, 법적으로는 대통령께 인사위가 있다 보니까 어떤 정치적 권한과 법적인 권한들이 충돌하다 보니까 다소 좀 접점을 찾기가 대단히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그 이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산업은행이 어, 가장 큰 대주주 오십 퍼센트가 넘는 대주주로 있고, 또 이 산업은행이라고 하는 곳이, 아, 저, 그 대우조선해양이라는 곳이 지금 경영정상화가 아주 절실한 상황이고, 또 이제 매각도 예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소 좀 의아하다는 어, 평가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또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의 경영 전문가들이 왔는데 이번엔 좀 현장 전문가가 왔다는 점, 이런 것들 좀 보면 다소 좀 의아한 인사들이다라는 좀 평가가 있는 것이고, 그런 면에서 이제 당선인 입장에서는, 그리고 인수위 입장에서는 이 대우조선해양에 대한 경영 정상화가 절실한 상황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다음에 청와대에서 다소 좀 성급하게 좀 이렇게 코드에 맞는 인사를 한 것이 아니냐라는 좀 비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해 주셨다시피 대우조선해양의 사장 임명은 조금은 알박기에 가깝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청와대와 민주당은 아니다라는 거죠.
네, 일단은 안타까운 거는 이제 그 저희가 그 지난주에 대통령님과 그 당선인께서 이제 두 분이 만나서 이제 훈풍이 좀 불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 훈풍이 마르기도 전에 이런, 이런 문제가 또 부각돼서 대립이 되는 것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대우조선에 대해서 이 그 수석 부대변인이신가요? 그분께서 이제 뭐 알박기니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실 좀 매우 황당한 일입니다. 이게 대우조선해양은 비록 산업은행이 그 가장 큰 채권자이긴 하지만 일반 기업입니다. 그리고 산업은행이 채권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대우조선해양뿐만이 아니라 많은 기업들의 이제 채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연한 개별 기업인 것이죠. 그래서 정부가 그것을 이 개별 기업의 인사를 추천한다는 그런 방식이 방, 발상이 저는 솔직히 매우 신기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정부 부처들이 많은 기업이나 혹은 공기업 등에 어 뭐 주식이나 채권 등의 많은 부분에 투자를 하고 있고 특히나 국민연금 같은 부분은 많은 기업의 대주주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이런 거 다 갖고 있는 데서 모든 기업의 인사권 추천이 있다? 그거는 비상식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또 이런 부분이 있는 게 이 지금 신임된 사장 이분은 삼십육 년 정도 대우조선 해양에서 근무한 그 조선 전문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까지 부사장이셨고요. 그리고 어디서 이제 뭐 뜬금없이 낙하산이 왔다 한 게 아니라 그 기업 대우조선 해양이라는 회사에서 처음부터 신입사원부터 지금까지 이제 쭉 성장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아시겠지만 외환위기 이후에는 우리나라가 원래 굉장히 큰 조선의 대, 그 대국이었는데 외환위기 위기부터 몇 년 전까지 조선업이 굉장히 어려웠었고 폐업의 위기가, 위기까지 갔습니다. 대우조선 해양뿐만 아니라요. 그래서 매우 침체되었던 그 조선업이 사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많은 지원과 또 기업의 자구 노력 덕분에 지금은 또 다시 어, 조선업 건조 세계 일 위로 다시 발돋움을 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보이시는 그 대우조선 이번에 신임 사장 그분께서도 역할을 분명히 하셨고요. 지금 뭐 인수위나 국민의힘에서는 뭐 이분이 문재인 대통령 동생의 뭐 동창이다, 그래서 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붙이면 어디든 다 붙일 수 있어요. 동창, 누구 동창. 그리고 어디 이게 이제 동창이어서 됐다는 근거가 없지 않습니까? 뭐 아니면 초등학교 동창이니 중학교 동창이니 뭐 어디 동창이라는 근거도 없어요. 그리고 뭐 사실 이거는 또 다른 회사의 사례이긴 합니다. 이게 제가 겪은 사례인데요, 개인적으로. 그 당시에 이제 산업은행의 그 직속 기관이었던 금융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 시절이었는데요. 그때 이제 대우, 어, 그때 이제 당시에 신임 사장이었던 분이 어, 서강대 출신이셨어요. 그래서 그 박근혜 서금의 일, 그 서금회의 일환이기 때문에 그분이 사장이 된 거 아니냐라고 막 엄청 그때 논란이 있었었는데 사실 그분이 지금 현직 민주당의 의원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상관이 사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청와대에서 이런 개별 기업에 대해서 뭐 알박기니 뭐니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불쾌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뭐 의미 있는 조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가지 정도 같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공공기관이나 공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공기업으로 볼 수 없다. 따라서 낙하산 알박기는 아닌 거 아니냐. 두 번째는 사내 승진이기 때문에 전문가다라는 두 가지 정도의 요지로 이야기가 됐습니다.
제가 그럼 반박을 좀 드리자 그러면요. 지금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공적 자금이 한 십 조 이상 투자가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부의 입김이 작용하지 않겠다, 않을 그 정부의 입김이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한 건 전 대단히 순진한 생각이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 산업은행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업은행이 막강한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구조인데, 우리 산업은행장이라고 하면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과거에 이해찬 대표가 이십 년 집권론을 이야기할 때 이십 년 집권론을 긍정하면서 건배사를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지탄을 받은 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원래 그 이 그 배나무 밑에서 우리 가끔 고쳐 신지 말라고 그런 얘기가 지금 나오는 상황 속에서 사실 하필이면 산업은행은 굉장히 그 친민주당 인사로도 알려져 있고, 마찬가지로 그 산업은행의 대주주로 참여하고 있는 대우조선해양에서 인사를 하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이번에 신임 사장으로 오신 분이 굉장히 이례적이라는 거예요. 대개는 경영 전문가들이 많이 오시는데 현장에서 뼈가 굵으신 분이 이번에 대표가 됐다. 물론 거기에 대해서 존중할 수가 있겠지만은 이번에 대우조선해양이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보면 굉장히 이례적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실한 회사로서 많은 공적 자금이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매각을 하거나 아니면 경영 정상화가 아주 시급한 상황이거든요. 어떤 현장의 현장 능력을 보여주는 것보다는 확실한 경영 능력을 보여주는 인사로 당연히 기대가 되는 게 맞는데 어 이거 뭔가 경영이랑은 조금 다소 좀 동떨어진 인사이면서도 동시에 산업은행에 막강한 영향력이 있는 대우조선해양에 하필이면 왜 하필이면 문재인 대통령과 직간접적으로 이, 그 연관이 있는 분이 여기 들어왔느냐라고 해서 이제 인수위가 어, 비판을 한 것이고, 인수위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어, 막판 임기 말에 공공기관의 장을 임명하는 것에 대해서는 극도의 자제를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모든 이제 청와대나 아니면 그전 전임 정부 같은 경우에도 임기 말에는 공공기관 인사를 임명하는 데 있어서 항상 좀 조심하는 태도를 보여줬거든요. 알박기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다소 이런 코드와 코드가 겹쳐지고 우연과 우연이 겹쳐졌다고 하기에는 다소 좀 석연찮은 부분이 많다. 이런 부분을 좀 제가 지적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의 서로의 주장의 근거는 확실하게 들은 것 같습니다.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 보면 조금 전에 나왔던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송영길 전 대표가, 전 민주당 당대표가 당의 결정에 따르겠다라고 하면서 서울시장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아마 와서 들으신 것 같은데 당 내부에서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그동안?
어, 그동안 이제 뭐 차출이 돼야 된다, 아니어야 된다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죠. 일단은 그 송 대표가 이제 이번 대선 패배에 어쨌든 수장으로서의 그 책임을 져야 하는데 서울시장에 굳이 또 다시 등장을 하는 게 맞느냐라는 의견과 또 이제 서울이 어렵다 보니까 그래도 인물이 또 되는 또 인물 또 이름, 이름도 있는 이제 송 대표가 나가야 된다는 이제 의견들이 팽팽하게 갈렸었고요. 아마 송 대표도 이제 지방을 돌아다니시면서 아마 여러 고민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고 그 많은 민주당 관계자분들이 가서 설득도 하고 뭐 논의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이제 송 대표 주소가 이제 아마 인천으로 돼 있어서 이제 서울로 이사를 아마 이 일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아마 이사를 하면서 이제 오늘 이제 발표가 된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서울이 사실은 예전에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죄송할 수 있는데 서울은 좀 민주당한테 매우 우호적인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실 뭐 시구위원들 전부 구청장들 거의 다 한 곳 빼고는 다 민주당이 이제 그 당선이 되셨던 곳인데 하지만 뭐 아픈 부분이지만 이제 부동산 문제 등으로 인해서 뭐 작년부터 해서 이제 서울에서 많은 심판을 받았고 그래서 또 대선에서도 뭐 노력은 했지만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차이로 이제 민주당이 이제 석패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은 당분간 서울에서는 조금 어려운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의식이 민주당 내에서는 팽배하고 그리고 또 오세훈 시장의 입지가 또 여러모로 탄탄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서울시장이 나가는 것 자체가 큰 모험이자 리스크인 거 아니냐라는 또 당내 분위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송, 대, 송 대표가 사실 인천시장을 하셨고 또 오선의 의원이고 당대표까지 하셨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서울시장이라는 자리에 대한 욕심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반대하는 명분들에 대해서도 이해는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이게 워낙 지금 이제 어려운 곳, 어려운 지역이고 어려운 곳이 되었다 보니까 이제 살신성인의 마음으로 이제 좀 출마를 해야 하는 것은 좀 맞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여러 후보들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그런 그분들보다는 송 대표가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어쨌든 선거의 명분은 또 승리가 중요하고 또 승리를 못하더라도 또 의미 있는 성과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한 또 어려움이 있었고 송 대표가 좀 희생을 이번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식으로 이번에 나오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송영길 전 대표는 주소 이전 마감 시한이 오늘까지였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송파구로 주소는 이미 옮겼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당과 지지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혀주기 위한 방법이다라고 하면서 조금은 당의 결정에 맡기겠다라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뭐 오세훈 시장이 재보궐선거에서 이미 한번 됐기 때문에 수성의 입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 후보가 누가 나올지에 대한 관심이 좀 있는데 송영길 대표가 나온다면 어떻습니까?
그 대진표로 보자 그러면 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나쁠 게 전혀 없는 카드입니다. 사실 송영길 대표라고 하면 이번 대선 패배에 책임을 진 수장이기도 했고 또 오팔육, 삼팔육 용퇴론을 주장하면서 본인은 정치 출마 안 하겠다라고 더 이상 출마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불출마 선언까지 한 상황에서 그런 책임이 있는 분이 서울시장에 온다라고 하면 사실 국민의 입장에서는 나쁠 게 전혀 없죠. 그리고 이제 오세훈 시장의 입지도 굉장히 좋고 탄탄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저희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좀 뭐 나쁠 것이 전혀 없는 카드다라고 생각은 되지만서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어떤 민주당에서 뭐 희생을 요구하고 서울시장이 그런 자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 어떤 정책적 비전을 보여줄 것인가, 그다음에 민주당이 서울 시민들의 마음을 돌리게 한데 결정적인 원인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좀 반성하면서 그런 카드들을 내놓는 것이 적어도 서울 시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이 되는데 책임도 많고 게다가 부동산 폭등에 상당 부분 책임이 많은 지금 민주당의 당 대표였던 분이 다시 서울시로 나온다고 했을 때 서울시, 서울 시민들이 느끼는 어떤 그런 박탈감 같은 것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노도 있을 거고 어떻게 책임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 서울시장으로 다시 나올 수가 있느냐. 하물며 연고나 명분조차 없는 상황에서 그저 지금 나갈 사람이 뚜렷하지 않다. 그러니까 책임지고 당신이 희생해서 나가시라 라고 하는 것이 정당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도 서울 시민들 입장에서는 납득하기가 대단히 어려울 것이다. 저는 그런 면에서 국민의 입장에서는 전혀 나쁠 것이 없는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 번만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이야기는 잠깐 하셨지만 비대위 안에서도 지금 부동산에 책임 있는 사람들은 이번 선거에 나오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또 서울시에 있는 의원들 스무 명이 송영길 대표에 대해서 약간 반발의 목소리를 냈단 말이죠. 그런 와중에서도 당이 추천하면 나가는 것이 과연 맞느냐, 맞느냐 어떻습니까?
뭐 어쨌든 여러 의견이 있는 것이죠. 이제 민주당이 민주공당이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의 의견이 있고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적절하게 수용하고 또 논의해야 되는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그 뭐 이십, 그 스무 분 정도가 이, 부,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냈고 그 부분이 당연히 납득할 만한, 납득할 만한 이유는 당연히 됩니다. 그 부분도 합리적인 이유이고요. 다만 이 송 대표께서 이제 나가셔서 이분이 후보가 된다는 게 아닙니다. 지금 나가시려고 하는 그 많은 후보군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 당, 공공, 공공, 공정한 경쟁 그리고 경선 과정을 통해서 어 이제 후보가 선출이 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후보가 안 되면 또 그것도 송 대표의 몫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뭐 여러 가지 이유, 그 이유들과 뭐 사정들 나갈 이유는 또 백 가지가 있는 반면 또 안 나갈 이유도 한 백 가지가 있는 것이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은 당에서 뭐 공정한 경선 결과를 통해서 잘 뭐 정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지방선거의 또 하나의 관심 포인트는 경기도지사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선 주자급의 경쟁으로 바뀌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 김동연 대표 그리고 유승민 전 의원이 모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그 외에 또 다른 후보들도 있습니다만 일단 대선급 주자들이기 때문에 이 두 분의 맞대결이 과연 성사가 될지 당내에서는 어떤 분위기로 좀 얘기가 나오는지.
어, 이, 저희 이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유승민 전 의원이 유력하게 점쳐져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여론조사 같은 것들을 봐도 유승민 전 의원이 굉장히 선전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다만 이제 김동연 전 부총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당내 입지가 굉장히 미약하다라는 비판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사실 김동연 부총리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합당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당내 입지가 있느냐, 그러니까 경선을 통과할 수 있느냐라는 물음에 봉착하게 될 텐데, 예를 들면 같은 경선을 하는 안민석 의원, 어, 오선을 하면서 당내 이제 입지가 괜찮은 분으로 알고 있고, 나머지 또 다선 의원들도 이번에 경기지사 출마를 선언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김동연 부총리가 최종적으로 경선에 승리할 수 있을까라는 이제 의문은 있습니다. 다만 어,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어떤 당내 입지가 좀 부족하다라는 비판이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워낙 또 이 경기도라고 하는 지형에 지금 국민의힘이 대단히 좀 어려운 지역이다라고 평가받고 실제로 젊은 세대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러면 국민의힘에서 좀 중도 성향이 굉장히 강하고 젊은 세대의 지지를 좀 두텁게 받고 있는 후보가 당시 저희 국민의힘 대통령 경선에서도 유승민 전 의원이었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 아마 이제 국민의힘의 당원들이나 아니면 의원들도 아, 지금 경기도에서 이길 수 있는 적임자가 유승민 의원이다라는 판단이 있어서 당내 경선은 무사히 저는 통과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저는 김동연 부총리가 민주당에서 과연 경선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있습니다.
네, 그 부분 질문 드리면 이재명 전 대선 후보가 경기도지사였기 때문에 이재명 전 후보의 뒤를 잇겠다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함께 김동연 대표가 경쟁에서 과연 대선, 뭐야, 경선 후보로서 나올 수 있느냐에 대한 의문도 있다는 거죠.
네, 뭐 이제 경기도가 이제 또 뜨거운 민주당에서 뜨거운 이제 감자가 되었습니다.
네.
사실 김동연 대표가 이제 서울이랑 경기를 사실 이렇게 저울질하다가 이제 결국은 경기도로 이제 선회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원래는 좀 저희가 기억을 되돌아보면 이재명 지사가 지금 경기도지사로서 한 사 년 반 정도 있었죠. 이제 사실 그 전에는 경기도가 민주당에 결코 유리한 지역이 아니었고 그동안 쭉 그러니까 국민의힘 전신이었던 뭐 새누리당, 뭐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 분들이 쭉 경기도지사를 했던 민주당에서 사실 험지였던 곳이었어요.
음.
경기도가. 근데 이재명 지사가 어떻게 돌풍을 일으키면서 경기도가 이제 약간 이제 민주당의 우호적인 곳으로 바뀌긴 됐는데요. 어, 많은 지금 후보군들, 뭐 조정식 의원님, 염태영 시장님, 그리고 안민석 의원님 등이 계신데 어, 경기도에서 오래, 경기도에 있는 지역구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신 분들이라 그만큼 기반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김동연 후보는 또 부총리를 하셨고 또 그 문재인 정부의 이제 초대 부총리로서 어, 그런 많은 정부와 이제 한 걸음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적인 공감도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아까 우리 김재섭 의원님 얘기, 이야기하셨지만 유승민 의원이 호도 없지만 불호도 별로 없으신 분이거든요. 그 김동연 의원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냥 전형적인 그 관료, 공무원으로 쭉 성장하다가 이제 이번에 첫, 첫 정치인으로서 출마를 하게 되는 건데, 이분도 이제 공무원이었다 보니까 호가 막 많은 대신에 또 불호도 별로 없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도에 계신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다가온 게 있을 거다. 그리고 경제부총리로서의 그 경제적인 능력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물론 경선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이분을 또 추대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조사 이런 부분에서는 김동연 총리가 또 유리할 면도 있기 때문에 어, 어떠한 선택이 있을지 저도 매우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경기도가 이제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 치열한 지역이라면 대구가 국민의힘에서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대구 같은 경우에는 홍준표 전 의원, 김재원 전 의원, 여기에다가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의 법률 대리인 유영하 변호사까지도 나오겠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 꽤 치열하네요.
네. 아유, 굉장히 치열합니다. 사실은 언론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는 김재원 최고위원이 또 대구시장으로 출마를 한 상황이고, 또 어떤 경남 지역의 어떤 맹주로서 많은 활약을 했던 홍준표 의원이 딱 대구시에서 경쟁을 또 하는 상황이고, 최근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이제 사저로 복귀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도움을 줬던 이제 유영하 변호사, 이렇게 말 그대로 최근에 가장 뜨거웠던 인물들이 대구시 한 자리에 이제 모여가지고 이 경선을 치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굉장히 뜨겁습니다. 뜨거움에도 불구하고 아, 사실 이제 대구라고 하는 지역이 국민의힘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지역이었거든요. 지금까지 계속 늘 이 유리한 지역이었고, 또 이제 경선에서 승리하는 것이 본선에서 승리하는 것 어, 이상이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했었기 때문에 아마도 그 셋 간의 치열한 경쟁들이 좀 벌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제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에는 무소속으로 어, 대구에서 수성을에서 당선이 되셔가지고 복당을 한 이후에 아직 이제 임기를 다 채우지 않은 상황에서 사퇴를 하고 다시 이제 대구시장으로 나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소 좀 명분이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반면에 또 김재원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선거 룰과 관련돼서도 이해 충돌이라는 비판을 좀 받은 바가 있어서 사실 뭐 그 두 분 모두 어, 어떤 면에서는 사실 흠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또 유영하 변호사는 국민의힘이 계속 탄핵의 강을 건너려고 하는 와중 속에서 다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후광을 받고 대구시장으로 출마한다는 면이 사실 전 개인적으로는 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결국 이제 대구 시민들이 선택할 문제라고 생각하고 대구시에 계시는 우리 겨, 그 우리 당원분들께서 선택할 문제라고 생각해서 저도 좀 지켜보고 있는 바지만은 어, 잘 어떤 뭐 좋은 결과들이 나올 거라고 저는 뭐 예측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추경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추경안 처리가 조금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인수위에서는 이제 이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오십조 원에 가까운 추경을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먼저 이번에는 왜 이렇게 좀 늦어집니까?
글쎄요, 이게 사실 추경이라고 하는 것이 국회에서 통과가 돼야 되는 것이고, 지난해 우리가 보궐선거 때 당시에 이제 어, 민주당에서는 아 오늘까지 무조건 통과를 시켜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그 검토안의 삼분의 일도 다 검토하지 못한 상태에서 급하게 추경을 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지금 문재인 정부 내에서 오십 조에 대한 매듭을 안 지고 그 이후에 차기 정부에 넘긴다고 하는 것이 사실 저는 좀 이해는 잘 되지 않습니다. 작년만 해도 그렇게 빠르게 추경을 했었고 뭔가 하루 만에 이틀 만에 이렇게 추경이 됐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지금 민주당에서 이렇게 약간의 소극적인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은 아무래도 그 지금까지 했었던 어 좀 많은 국가 부채 이런 것들을 좀 염두를 해서 그것을 차기 정부에게 좀 넘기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십 조는 단순히 윤석열 당선인이 약속한 것뿐만 아니라 이재명 후보 역시도 손실보상과 관련돼서는 자영업자들한테 굉장히 두터운 보상을 하겠다고 약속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하루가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거든요. 아직까지도 오미크론 확산세가 굉장히 심한 상황이고 영업 제한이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회복시키려면 또 상당 부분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게 아무리 우리가 모든 규제를 완화한다 하더라도 예전의 매출을 되찾는 데는 굉장히 많은 시간들이 걸릴 텐데 이 오십 조에 대해서 약간 뜨뜨미지근하게 하는 것이 저는 오히려 이제 민주당이 그저 그동안 선거 때마다 어, 어떤 이 말하자면은 많은 이제 지원금들을 어, 우리 국민들께 드렸는데 그것이 정말로 우리 국민들을 위하고 손실보상을 위한 자영업자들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 왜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소극적으로 나오는지는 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민주당이 소극적이다라고 하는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오히려 지방선거 앞두고 시간 넘긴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이제 한 가지 이슈에 대해서 이제 각 정당이 이렇게 다 반대 해석을 하는데요.
네.
일단은 이 추경안이라는 게 정부의 요청으로 이제 국회에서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 법상. 그래서 인수위에서는 사실 이제 이걸 하겠다라는 권한은 없고 이제 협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정부의 협력을 전제로 해서 추경에 대한 이제 요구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다만 이제 지금 윤석열 당선인 측 인수위에서 현 정부에 대해서 이제 요청과 협력 말고 이제 앞으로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셨어요. 그렇게 이제 그렇게 되면 윤 정부에서 추경 처리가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에서는 그 왜 빠르게 한다고 우선 윤석, 윤석열 정부에서 한다고 하냐. 그래서 반발을 하죠. 이게 선거 의식하는 거냐. 왜냐하면 윤 정부 되고 우리가 했다라는 거를 의식하는 거 아니야라고 이제 이런 뭐 민주당에서는 그런 그런 요구가 있었습니다. 요청, 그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그 윤석열 당선인이 선거 기간에 당선되면 이제 바로 소, 소상공인 손실 보상 추경 착수하겠다고 했고, 이 역시 이재명 그 당시 대선 후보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수위 시작부터 사실 이 부분에 대한 그 기대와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사실 시작부터 이제 집무실 이전 문제라던가 그런 것 등으로 이제 시간을 사실 많이 허비해서 이런 걸 논의하고 협력하는 데 좀 시간이 좀 부족했던 것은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이라도 조금 하기에는 조금 물리적으로 어려운 부분을 인수에서 좀 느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상공인께서 대선 기간에 일단은 내가 폐업하는 것보다 어, 누가 당선되든 되면 그거를, 그걸 통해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버텨보겠다라는 소상공인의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만큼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그 희망을 갖고 버텨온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뭐 양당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간에 얽매이지 말고 또 국회와 정부와 빠르게 논의해서 이런 부분이 잘 해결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추경뿐만 아니라 이제 부동산 관련 법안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어, 인수위 같은 경우에는 임대차 삼 법 등 관련 법안에 대해서 좀 손을 봐야 된다라는 입장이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틀을 깰 수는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지방선거 앞두고 좀 첨예하게 대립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윤석열 당선인이 후보 시절부터 이 부동산과 관련된 규제 완화는 여러 차례 공약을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은 이 부동산과 관련된 규제 완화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특히 전월세가 이렇게 굉장히 많이 폭증한 데는 이 임대차 삼 법의 영향이 대단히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임대차 삼 법에 대한 대대적인 내지는 전면적인 재개정이 좀 필요할 거다라는 문제의식을 갖고 있고요. 아마 그래서 이제 윤석열 당선인이 정부가 시작되면 이런 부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고쳐나갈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양도세와 보유세, 사실 이게 두 개를 다 낮추는 것은 그러니까 아직 인수위 입장도 정확하게 정해진 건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방향성만 좀 정해놨는데 결국 양도세랑 보유세 둘 중에 하나를 좀 균형 있게 낮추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둘 다 낮춰버리게 되면 사실 다주택자들에 대한 과도한 어, 우리 혜택을 줄 수 있다는 비판에 직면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공급을 좀 확대를 좀 천천히 장기적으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양도세는 낮추되 보유세는 지금 상태로 좀 유지를 하면서 최대한 매물을 좀 시장에 내놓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침으로 아마 나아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 무조건적인 또 완화는 아닙니다. 당연히 이제 시장의 상황을 고려하면서 어, 당연히 초반에 공급을 좀 하다, 예를 들면 재건축 재개발을 어, 예상을 하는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시장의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결국 이제 공급을 넉넉한 공급을 약속을 드렸고, 또 이 다주택자들을 향해서 시장에 최대한 매물을 많이 나올 수 있게끔 하는 정책들을 앞으로 계속 펴낼 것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이제 추구, 추가적으로 좀 봐야 되겠지만은 아마 좀 다양한 부동산 정책들이 좀 합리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그 부동산 하면 현 정부의 가장 어떻게 보면 아픈 지점이기 때문에 뭐 정부도 잘하려고 노력했지만 그 실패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 차례 반성과 사죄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정부 일원의 한 명으로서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이재명 대선 후보도 아까 김재섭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그 윤석열 당선인과 동일하게 일시적인 양도세 중과 그걸 유예하는 걸 공약으로 내걸기도 했고, 뭐 공급 그 확대나 이런 부분도 국민의힘과 거의 비슷한 공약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당분간은 임대차 삼 법은 조금 제외를 하고라서도 어, 민주당에서도 그렇게 큰 반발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만 이제 현 지금 정부, 그 문재인 정부에서는 정부 전, 정책에 대한 일관성, 그런 신뢰성 때문에 당장 대선 후보의 공약대로 어, 이것저것 바꿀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차기 정부에서 어떻게 부동산 정책이 잘 수립되고 서민 주거의 안정이 될 수 있을지를 아마 잘 지켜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끝으로 한 가지 질문만 더 드리겠습니다. 초대 총리 이제 아마 이번 주말 정도 보면 윤곽이 드러날 것 같은데 한덕수 전 총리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이번에는 민주당에게 먼저 질문을 드리겠죠. 좋은 카드입니까?
사실 뭐 윤석열 그 당선인께서 그동안 검찰을 오래 하시고 정치인이 아니셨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인재풀이 조금 적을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다만 이제 한덕수 총리, 임종용 이 뭐 그, 그 원장님 이분들은 일단 너무 낡으셨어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좀 그런 부분이 있고, 제 기억에도 좀 이분들이 뭐 하셨는지 좀 흐릿하지만 다만 이 두 분이 기억나는 것은 이제 약간 오래된 모피아 출신이다. 뭐 이런 그런 안 좋은 그런 기억이 있고, 아마 어떤 운영의 철학을 갖고 올지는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아마 이게 전형적인 모피아로 불려지는 두 분이기 때문에 이제 또 양극화, 대기업 이렇게 중심으로 그동안의 철학을 보이셨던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 코로나라는 그 작금의 위기야 그리고 글로벌 이천이십 년 시기에 어, 이 글로벌 금융의 시기에 어떠한 어, 철학과 얼마나 그런 그 현대에 발맞출 수 있을지는 좀 두고 봐야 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이제 우리 한덕수 그 전 총리가 한평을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이번 윤석열 정부의 화두라고 하면은 당연히 통합이고 그다음에 이제 경제일 겁니다. 통합 이야기는 뭐 재차 많이 하신 바가 있고, 경제라는 것도 사실 이번 인수위에서도 경제 원팀이라는 이름으로 경제 정책에 굉장히 힘을 많이 싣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동시에 우리 또 총리가 초대 총리가 청문회를 통과하는 것도 굉장히 큰 산으로, 정치적 산으로 넘어 그 남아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한덕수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민주당 정부에서 국무총리를 하셨던 분이기도 하고 유능한 경제 관료이기도 했고, 동시에 또 청문회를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는 인사라는 점에서 대부분 국민의힘에서는 좀 잘된 인선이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치권 이슈 두 분과 함께 짚어봤습니다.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